어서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캠핑을 갔다 온 지 한 이 주 정도 됐더라고요. 비가 많이 왔으니까 위험하니까 저도 안 나갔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캠핑 나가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 드렸는데 한 이 주 정도 되니까 이제 근질근질합니다. 근질근질해요. 그래서 정말 죄송한데 정말 죄송한데 오늘은 제가 캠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짐을 챙겨봅시다. 캠핑을 가면 짐을 챙겨야죠. 챙길 건 많이 없죠. 이, 이것만, 이것만 갖고 가면 될 것 같아. 아휴, 여러분, 그래서 어디로 갈 거냐고요? 가긴 어딜까요? 갈 데도 없어요, 여러분. 그냥. 에? 너무 심심하고 나가고 싶은데 그게 또 맘대로 됩니까? 어, 저희 맘처럼 안 되거든. 그래서 홈캠핑이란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홈캠핑.
다람쥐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저기 그 캠핑이라고 저희가 좀 옷을 좀 차려입었습니다, 여러분. 어, 나 이거 차려입은 거야. 뭐 이, 이 정도면은 바로 그냥 상견례 핏이지 뭐, 여러분. 어, 여러분 신경 많이 썼어요. 음. 뭐 잘하고 있는 건가요, 우리가 지금? <laughs> 여러분, 이게 맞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 이렇게 하시더라고. 막 인터넷 뒤져보니까.
여러분 너무 누나, 유나 떠는 거 아니죠? 어, 아니 거, 거의 다 됐어요. 근데 하면서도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분위기 괜찮은데?
불을 끄면 훨씬 좋을 것 같아.
아, 불 끄는 거 좋아해.
아, 약간 좀 감성 느낌이 좀 나네. 감성.
근데 다람쥐 하기 전에 이런 거 왜 하냐고, 어?
아, 아 근데 지금도 변함은 없어요.
뭐, 뭐 사러 이런 거 하냐고 그러셨잖아요. 아, 근데 뭐 감성이라면서요. 근데 제가, 제가 여러분들한테만 드린 말씀이지만 이거 집에서 하지 마세요. 왜 하지 마냐? 어, 캠핑 안 나가도 된다 그런다고. 저희가 생각했던 그림보다는 그래도 분위기가 괜찮아요. 보시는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글쎄 우리가 이런 걸 안 해봐서 그런지 몰라도 나, 나는 그래도 분위기는 지금까지 괜찮은데?
다음에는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가자. <laughs> 전원주택으로.
근데 우리 장비가 이래서 그렇지 좀 감성감성한 장비 갖고 계신 분들은 집에서 분위기 제대로 나겠다.
약간 좀 화이트 톤, 면 종류, 면 종류 텐트로 하면은 되게 이쁠 것 같아.
면은 또 내가 좋아하지. 그냥 저희도 그냥 진짜 그냥 그냥 장비들이거든요. 근데 썩 나쁘진 않은데 이번만 할게요, 여러분. <laughs> 바, 밖에 나가는, 나가는 게 더 좋지 아무래도. 어, 어쨌든 이번, 이번만 할게요, 여러분. 어. 그리고 또 이제 왔으니까 캠핑장 한번 보여드려야죠. <laughs> 여러분, 이렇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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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골아. <laughs> 여기 개수대. 아우 개수대 깨끗하네 그냥. 어, 개수대 이렇게 있고 전자레인지 저기 또 있습니다. 음, 요건 또 이제 저 커피 어 이렇게 있고, 요, 여기는 또 이제 사장님이 계신 곳이라서 어, 저, 저기는 안 되고.
응. 응, 응. 여기 이제 식자재.
아.
식자재. 응. 식자재. <laughs>
그리고 어, 이쪽, 이쪽 그냥 이제 그, 어, 저기 뭐냐, 컴퓨터. 피씨방입니다. 피씨방, 여러분. 피씨방, <laughs> 피씨방이고, 응? 그럼 화장실이 어디냐? 화장실은 여기 있습니다. 화장실 샤워장. 아, 화장실 샤워장은 여기 요렇게, 아, 딱 단독으로, 아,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하면, <laughs> 이렇게 하면 다 본 거예요. 다음 주에 배고파 죽겠으면 뭐 좀 먹읍시다.
아, 없자. 배고파 죽겠다, 진짜. <laughs>
<laughs> 보시면서 야, 저게 뭐 하는 거냐 싶은데,
근데 재밌어, 하다 보니까.
텐트 펴놓고 이렇게 그냥 이제 캠핑용 장비 세팅하는 것만으로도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어, 위안이 된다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정말로.
손이 굳을까봐. 한동안 안 펴가지고, 장비를 하도 안 펴가지고. <laughs>
나가면, 나가면 여러분 막 그 오랜만에 어, 장비 막 하고 그러면 막 와이프하고 막 여자친구 지난번에 알려줬는지 모르냐고 막 구박을 한다고. 그럴 때 까먹을 때쯤 돼가지고 한번 하는 거야. 그러면 안 까먹는다, 여러분. 한잔 하세요. 음. 아, 음. 근데 저희가 이거를 이렇게 해보니까 그런 생각이 든다. 야, 뭐든지 해보기 전까지는 뭐 이제 판단하지 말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뭐 인터넷이나 인스타나 보면 이제 홈캠핑 하는 그런 뭐 게시물 같은 걸 좀 본 적이 있거든요. 저게 무슨 느낌이 날까? 그냥 사진 찍는 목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확실히 느낌 달라요. 음, 아니 뭐 캠핑 나간 것만큼 그런 느낌은 안 되겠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위로가 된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사장님? 어, 진짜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 근데, 아, 잠깐만. 나 모자 써야 되겠다.
왜요? <laughs> 아니, 모자를 왜 써요?
아, 그 뭐지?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내가 저기, 뭐야, 다람쥐인지 모를 것 같아. 모자를 안 써서.
참 힘들다 진짜. <laughs>
이렇게 써야지 완성. <laughs>
근데, 근데 내 말이 맞지 않아요, 사람들이?
재밌어. 되게 재밌어요. 또 이게 식탁에서 먹는 거랑 이렇게 캠핑 장비 세팅해서 먹는 거랑 또 다른 것 같아.
그 레깅스 막 이런 것만 보여드려가지고 원피스로 입으려고 그랬어요. 원피스 입으려는데 <laughs> 너무 덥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요즘에 좀 약간 bulk up이 돼 있어가지고 옷이
뒤, 뒤, 뒷지퍼가 안 잠기더라고.
아니야, 잠겨.
안 잠겨요?
잠기는데 이게 너무 꽉 껴가지고 아, 이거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이고.
음,
맛 어때?
맛있어요.
뭐 먹어볼까?
<laughs> 음, 음, 음. 괜찮긴 한데 그렇게 많이 맛있진 않고 숙주볶음이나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나가시고 싶으신데 잘 안 되고 근데 또 느-, 캠핑 느낌 내고 싶고 그러시면은 우선 첫 번째로 도토리 티비를 보세요. 그게 우선 제일 좋긴 해. 근데 그거, 그것도 좀 성이 안 찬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괜찮나? 응.
뭐 묻었어요.
뭐요?
<laughs> 좀 떼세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응. 음.
이거 맛있죠?
음.
그죠? 아, 맛있다.
뭐 또 캠핑 나오면 꼭 해야 되는 거 있잖아. 응? 뭐 해야 돼요 사람들이?
불멍.
불멍 한번 합시다. 나 아까 솔로 스토브 꺼내놨어. 내가 불, 불멍 한번 해 여러분. 음. 뭐 하는 건가 싶으시죠? 예? 근데 또 나름 괜찮아요. 예. <laughs> 그리고 저 자, 장작불 저거는 제가 고정 댓글에다 고정 댓글에다 보실 수 있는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이게 홈캠핑 하시는 분들 아, 잠시 그렇게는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잠시님, 예.
어, 따뜻한 것 같아.
<laughs>
소리 되게 좋아요. 막 타닥타닥 거리는데. <laughs> 제가 불멍하고 싶다니까 도토리님이 이렇게 해줬어요. <laughs>
뭐든지 해봐야지 알고, 예? 해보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도 캠핑 한 이 주 못 갔는데 그게 어느 정도 좀 이제 스트레스가 좀 풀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있어요.
음, 너무 음.
음, 음,
재밌다.
음.
근데 이것도 마음이 맞아야 하는 것 같아.
그럼요.
그죠?
어, 아니 뭐 되게 당연하죠.
음.
음.
음, 맛있다.
I guess I've had some things to figure out.
텐트에서 잘 수도 있겠지만 음, 다 걷어치울게요. <laughs> 네. 아니 뭐 먹는 것만 이렇게 먹으면 됐지 뭐 텐트에서 잘 필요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
세팅 금방 끝나요. 세팅 <laughs> 금방 끝나.
금방 금방 오다가 치우니까 음, 먹고 불멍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다 치워서 이렇게 그래야지 뭐.
어.
어. 음,
재밌어?
음, 괜찮네요.
<laughs>
여러분 저 즐거워요?
괜찮죠? 보시는 분들도 괜찮겠지 뭐. 어?
저 즐거워요? 어. 아, 아 좋다. 아,
땀 흘린다. 더운가 보다. 지금 장작되고 있어가지고 더운가 봐요, 도토리님이. <laughs> 땀 흘려.
여러분들 그렇고 저희도 빨리 날씨가 좋아져가지고 캠핑 나가고 싶은데 우선은 기다리는 수밖에 없죠 뭐.
맞아.
예? 아, 이거 뭐 홈캠핑이라는 게 별게 있나 싶으신 분들도 저희 영상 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음, 저희는 괜찮았습니다. 우선은 괜찮았어요. 아, 근데 또 이거 치울 생각하니까 이걸 왜 했나 싶기도 하고. <laughs> 훨 좋죠.
아, 소리 진짜 좋다. 소리가 엄청 좋아요. 되게 그 장작 타는 소리가. 근데 좀 이따 이제 촬영 끝나고 불 다 끄고 요것만 틀고 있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해달라는 거 다 해줘. <laughs>
여러분 촬영 여기서 끝낼게요. <laughs> 더 보여드릴 게 없어요. 계속 먹기만 하고 뭐 이럴 것 같아서. 어쩌면 홈캠핑은 뭐 생각보다 분위기도 괜찮고 예상했던 것보다도 좀 만족도가 좀 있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이건 뭐, 뭐 나가는 것보다는 안 좋겠지만 한 번 정도는 해볼만 하다. 자, 그러면
아이들 있는 집은 완전 강추.
없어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
It's my time to ride it. I'm young, I'm free. Can't nobody take me here and now. It's my time to run it out.
아.
It's my time. It's my time to ride it out. It's your time. Oh.